네, 여기 이제 어, 객체지향 설계와 관련된 건데, 예, 객체지향 코딩은 뭐 객체 만들고 이렇게 코딩하시면 되는데, 어, 코드에서 연습했던 뭐 로직 같은 거 만들고 하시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상속이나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좀 어, 코드 효율화나 이런 걸 측면을 좀 생각을 하면서 이 코딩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어, 코딩보다는 좀 약간 설계에 가깝죠. 설계. 어떻게 이렇게 구조를 잡을 것인가. 이런 설계에 가까운 내용이라, 그래서 이것도 한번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죠. 그래서 애니멀 애플리케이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bird. Bird가 이제 조류라고 보시면 되고, 예, 부모겠죠? 뭐, 버드, 조류. 그래서 보시면 제가 클래스 네 개를 드렸는데, 네 개 중에서 어, 새에 해당되는 게 이제, 어, 박쥐하고 참새 두 개 있죠. Sparrow 참새니까요. 그래서 이게 어빌리티를 보면 날기 이렇게 돼 있고요. 박쥐도 똑같이 날기 이렇게 돼 있고, 두 개가 공통된 것들이 좀 보입니다. 보이죠? 보이고, 밑에 보시면 show bat하고 그다음에 show sparrow, 요거는 아, 공통된 게 아니죠. 공통된 게 아니니까 이거 빼고, 나머지는 보면 예, 날기, habitat, 어, name은 벌써 올렸고요. set name이랑 set habitat 이렇게 해가지고 다 있죠. 그래서 bat도 똑같이 예, habitat, 어, set name, 어, set habitat 이렇게 다 있죠. 어빌리티도 다 있고. 그래서 이게 다 공통되고 밑에 이 하나는 공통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중에서 뭐가 똑같냐 이걸 찾아가지고 직관적으로 보고 올리시면 됩니다. 그냥 요, 올릴게요. 쭉 올리겠습니다. 이게 똑같은 거 다 잘라서 올리면 이거 하나만 남죠. 이렇게 하나만 남, 남은 것 같습니다. 요거를 어디로 올리면 되죠? 이게 버드 쪽으로 다 올리면 되겠네요. 이거 다 올리면 네, 네, 다시 또 상속, 어차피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상속은 뭐라고요? 부모의 모든 속성과 모든 함수를 다 상속받을 수 있다. 그죠? 그거죠? 그래서 다 올린다고 하더라도, 어, 하더라도 에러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아, 물려받기 때문에. 그래서 버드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버드 위에 있는 속성이랑 함수들은 다 물려받을 수 있어서 여기 지금 에러가 안 나고 있죠? 다 갖다 쓰는데도 에러가 안, 나, 안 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bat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sparrow도 그렇게 하시면 되, 되겠네요. 지금 다 올렸으니까요. 예, 공통된 거니까 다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지워주면 되겠죠. 하나만 올리면 되지 뭐 여러 개 올릴 필요는 없죠. 어차피 똑같은 건데. 그래서 요것만 남겨놓으시면 되죠. Show sparrow. 그 다음에 bat은 show bat. 나머지는 어디로 갔죠? 예, 버드로 다 올라갔습니다. 그죠? 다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 코드 효율화가 된 거죠. 중복된 게 하나만 사용을 해서, 예, 상속을 인해서, 예, 두 개를 코드, 코딩 라인을 획기적으로 줄였죠. 그래서 뭐 효율성이 증가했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새를 이렇게 하셨으면 동물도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동물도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동물이 있는데요. 동물은 mammal이죠. 예, 예, mammal. 예. 포유류, 포유류인데요. 이것도 어, 올려볼까요? 예, 요거 수정한 거 먼저 어, 보내드리고 조류, 조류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정본이죠. 네, 똑같은 거는 다 올리면 되겠습니다. 네, 나중에 프로젝트 하시더라도 혹시 비슷하다 하면 어, 부모 클래스 하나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한번 상, 상, 이렇게 설계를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죠. 버드. 예, 이거 버드고요. 버드 맞죠? 예, 버드 맞고, bat, bat도 이제 수정이 됐죠. 배트이 수정됐습니다. bat. 이게 수정이 됐고요. 예, 부모 쪽으로 올라간 거는 예, 다 삭제가 됐죠. 참새도 똑같고요. 참새도 그대로. 네, 이렇게 됐습니다. 코드 효율화가 됐고, 마찬가지로 이제 포유류도 한번 해보지요. 예, 어, 조류 해봤고요. 포유류도 해보죠. 포유류도 보면 포유류가 어, 사자하고 그 다음에 토끼죠. 토끼, 사자. 사자 보니까 예, 똑같죠. 이게 예, ability, name, habitat, 그 다음에 set name, set habitat 이렇게 되네요. 요것만 잘라내기 해서 똑같이 올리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이렇게 밑에 있는 쇼 라이언만 남겨놓고 올리겠습니다. 지금, 지금 잘라내기 하자마자 지금 벌겋게 에러 떴죠. 그래서 상속을 하나 받고요. 예, 포유류 상속을 하나 받고 올릴게요. 예, 포유류 쪽으로 쪽으로 올리면, 올리면 예, 예, 빨간색이 다 사라지고 예, 정상적으로 이제 동작합니다. 올리면 됐네요. 그러면 이제 어, 사자 됐고요. 이제 토끼도 해보자. 토끼도 보면 중복된 거 있죠? 예. 어, 포유류를 상속받고 포유류가 예, mammal이죠. 상속받고 예, 중복된 거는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다 어차피 부모 쪽에 다 있죠. 있는 것도 적어줄 필요가 없죠. 다 지워버리고 예, 쇼 rabbit과 예, 쇼 라이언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전부 어디로 갔죠? 하나만 올리면 됩니다. 두 개 중복해서 올릴 필요 없고 하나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예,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문제, 문제가 없겠죠? 예, 똑같이 문제가 없지요. 잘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보내드리고, 보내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계 문제는 한 문제만 하죠. 예. 유제 만들기도 막 힘드네요. 예. 어, 이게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자바 쪽 이제 코딩 사이트에서 코딩 테스트 하는 게 요런 객체지향 코딩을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한 로직 만드는, 로직, 업무 로직 만드는 그런 거 테스트 하잖아요. 그죠? 뭐, 이진수 바꾸기, 삼진수, 이런 거, 요런 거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뭐 필요하긴 한데, 실질적으로 실무에서는 요런 능력이 필요해요. 요런 능력. 금방 지금 연습하신 거 있죠? 예, 상속하고, 뭐 떼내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잘, 잘 하셔야 돼요. 예, 어, 그래서 상, 생성자를 통해서 값 밀어넣고, 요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코딩 테스트를 별로 신뢰를 안 하잖아요. 또 해봤자 뭐, 오면 또 요거 또 다시 해야 되거든요. 요거. 요거 다시 하셔야 돼요. 코딩. 근데 이제 그것만 테스트만 통과했다 해서 요걸 잘하지는 못하거든요. 객체지향 관련된 요런 이제 연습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 모르겠는데, 어, 또 이제 인터넷에 <coughs> 객체지향 연습 문제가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테스트 사이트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제가 만든 겁니다. 이거 전부. 예, 만든다고 이제 고, 고생하고 있죠. 예, 책에도 없는 거죠, 이거. 예. 어쨌든, 예, 요런 형태의, 요런 형태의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땡기고 옮기고 다형성도 마찬가지고, 공유로 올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연습을 통해서 하시면 좋은데, 연습 사이트가, 예, 인터넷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예, 예, 제가 뭐 이렇게 극자해서 막 이것저것 만들고 있는데, 어쨌든 요거는 이제 설계에 관련, 어, 객체지향 설계에 가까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공통 관련된 거는 부모 쪽으로 올리고 뭐 그런 거죠. 그렇고요. 그래서 스테레오 이거 다 보내드릴게요. 벤하고 어, 버즈 세 개는 올렸고, 마블도 보내드리죠. 아, 그리고 요, 요번에 챗 지피티 나왔다 해서 이거 연습 문제도 만들어주나? <laughs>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네요. 어, 챗 지피티 있잖아요. 코딩 만들어준다고 있잖아요. 연습 문제 만들어주세요라고 만들어주는가 모르겠네. 아, 저는 그게 딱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아, 연습 문제 만들다가 맨날, 예, 밤새고 있죠.
강사님이 연습 문제 만들면은 저희가 답을 챗지피티로 바로 받아서 겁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그거는 이제 직접 쓰셔야죠. 물론 챗지피티를 이용하면, 예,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프로젝트, 프로젝트 하시면 이제 바로 연습이 되거든요. 어차피 프로젝트 하면 이거 다 만들어야 되니까 연습이 바로 되는데 계속 프로젝트만 할 수, 하고 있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네, 랩이 또 보내드리고 해서 이렇게 보고 라이너, 마노, 어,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돼 있어요. 네. 한번 보시고 안 되시는 분은 얘기해 주시고 어, 연습 문제를 예. 이제 연습 문제가 이제 한 네 개 정도 남았나? 네, 마무리하고 어, 저희가 지금 어, 어제부터 해서 어디까지 했냐면 책으로 보면 음, 여기까지 했습니다. 어, 팔 장 있죠, 팔 장. 책으로 보면 클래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상속 칠, 팔 장을 다 하고 지금 연습 문제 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바 쪽에서 제일 중요한 챕터가 어디냐면 칠 장, 팔 장입니다. 구 장까지, 다음 챕터 인터페이스까지. 요 세 개가 굉장히 중요한 챕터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잘 하셔도 예, 프로젝트 하는데 별 무리가 없죠. 네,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새로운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상속, 뭐 다형성, 그다음에 인터페이스, 추상함수 새로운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놓치시면 이해가 안 가죠. 예, 새로운 키워드들도 많이 나오고 해서 복습이 좀 필요한 챕터입니다. 칠, 팔, 구 챕터는 어, 잘 모르겠다 하시면 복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중요한 챕터가 되겠습니다. 됐고요. 그러면 어, 한 바퀴 돌고 또 연습 문제 네 문제 남았죠? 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간 거. 어. 됐죠? 그러면 진행해 봅시다. 예, 마저 네 개 진행하고 인터페이스로 갑시다. 예, 인터페이스까지가 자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것만 아셔도 뭐 자바를 성공했다, 성공리에 잘 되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나머지도 다 아시면 좋겠지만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하시고 계시는 인터페이스까지. 네, 요번에는 예, 요것도 이제 예, 요것도 이제 추상함수 문제긴 한데 약간 이제 업무 로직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약간 업그레이드 문제가 되겠네요. 그거까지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때까지 기초적인 문제는 쭉 해보셨으니까 약간 업그레이드해서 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exam 칠 번. 칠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자바 하고요. 그래서 이 calculator, C A L calculator, 계산기죠, 계산기, 계산기. 그래서 여기서 calculator good, good calculator, G O good calc 하고요. Calculator application, calculator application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실행 클래스죠. 얘가 실행 클래스. 실행 클래스. 실행 클래스는 메인 함수가 있는 거죠. 메인 함수가 있는 거죠. 됐고요. 예, 요번에는 추, 어, 이 calculator가 있는데, calculator가 예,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추상 클래스입니다. 추상 클래스. 예, 추상 클래스. 추상 클래스. 그래서 추상 클래스가 나오면 그냥 아, 이거 부모 클래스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냥 어차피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자식 클래스가 함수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예, 부모 클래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상 클래스. 어떤 게 자식이고 어떤 게 부모인지 모르겠으면 추상 클래스가 있다면 아예 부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간단간단한 예제를 했는데요. 약간 이제 업그레이드 예제를 좀 드리도록 하죠. 추상 클래스가 이번에는 세 개가 있네요. 함수 세 개가 있습니다. 네, 여기 함수, 예, 속성하고, 예, 속성하고 생성자는 예, 생략할게요. 생략하고 이 함수, 함수 정의가 되어 있는데 세 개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어, 뭐 앞에서 많이 해보셨죠. 예, 두 정수의 합을 구하는 예, 합, 합, 합이죠. 퍼블릭 이름이 뭐냐면 예, 추상함수고요. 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죠? 덧셈이죠. 덧셈. 두 개의 매개 변수 값을 더하는, 더하는 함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적어놓은 있죠? 예, 요거 하나 더, 어, 세 개가 있습니다. 복사해서 그래서 세 개가 있습니다. add가 있고, 그 다음에 빼기, 빼기는, 빼기는 subtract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뺄셈이죠, 뺄셈.
뺄셈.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average, average가 됐습니다. average. 요거는 어, 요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가 있냐면 배열이 들어갑니다. 배열이 들어갑니다. 통계니까 예, 좀 예, 여러 개가 들어가야 되겠죠? 배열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 두 개의 매개 변수가 아니고 예, 이렇게 되겠네요. 배열에 저장된 정수의 평균을 왜 실수로 실수로 예, 내보내기 하는 함수, 내보내기 return이죠? 하는 함수. 그래서 어, 이거 더블이 아니고 어, int가 아니고 더블로 나와야 되겠죠. 더블로 나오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선임 개발자가 던져준 거예요. 이제 요거 던져줄 테니까 요 이름으로 예, 상속받아서 예, 실제 함수 재정의를 통해서 구현해라. 이렇게 던진, 던진 거죠. 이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제 좀 로직을, 로직도 좀 이렇게 만드셔야 되죠. 그전에는 간단간단히 출력만 했는데 로직도 한번 만들어요. 그래서 이름이 calculator 점 자바고요. 덧셈, 뺄셈, 평균 뭐 이런 거는 앞에서 많이 해보셨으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calculator 애플리케이션이 어떻게 되냐면 카톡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보내드렸고 요거를 보시고 예, 문제는 뭐죠? 예, 요거를 보시고 예, 자식 함수를 만드는 게 문제죠. 예, 자식 함수는 구칼크입니다. 그래서 어, to do하고 연습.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 실행 클래스의 클래스의 결과와 calculator는 calculator 추상 클래스, 추상 클래스를 예, 확인해서 자식 클래스 구, 구 칼크입니다. 칼크. 좋은 계산기라는 뜻이죠. 코딩 하세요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단순 출력이 아니고 이제는 좀 계산 좀 해야 되겠죠. 로직을 좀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구 칼크가 있고요. 구 칼크가 있고요. 는 new 구칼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sysout으로 이게 되네요. 구칼크에 보면 예, 함수가 있는데 add 이렇게 해가지고 이하고 삼이 들어가고요. 이하고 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줄 복사해서 웅 복사해서 두 번째는 subscript Subtract가 되고, 예, 이하고 삼이죠. 이하고 삼. 마지막은 평균, 평균 average 이렇게 되고, 평균은 배열로 들어가야 되죠. 배열로 밀어주세요. new int 이렇게 해서 중괄호에 예, 이, 삼, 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만든 형태가 되겠네요. 예. Add subtract, subtract average. 예, 요거는 로직도 조금 만드셔야 되겠네요. 똑같네요. 단순 출력은 아니죠. 그래서 이 업무, 요런 로직을 만드는 것을 이제 비즈니스 로직이라고 하거든요. 요런, 요런 이제 코드에서 문제 푸는 그런 형태를 이제 비즈니스 로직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를 조금 푸셔야 되겠네요. Calculator application 점 자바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덧셈 뺄셈은 쉬운 거고, 예, 마지막이 조금, 예, 평균 구하는 게 조금. 그래서 상속과 추상함수, 함수 재정의. 예, 여기서는 예, 키워드가 뭐죠? 예, 뭐를 써야 되죠? 예, 그렇죠. 상속도 써야 되고, 함수 재정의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업무 로직도 예, 작성하셔야 됩니다. 예, 할 게 많죠? 예. 그래서 네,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북칼크 만들어 드렸죠? 예, 북칼크. 예, 안에 아무것도 없죠? 예, 자식 클래스를 만드는 게 문제가 돼요. 음, 이건 함수가 많아서 좀 시간 걸리겠네요. 예. 다음 풀이는 다음 시간에 하죠.
뭐, 다 됐네요. 시간 거의 다 됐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예, 북칼크죠. 북칼크에서 지금 이제 여기서 상속 받아줘야 돼요. 예, 함수 재정의를 위해서 상속 받으셔야 되는데 calculator 상속 받으셔야 되고, 여기에서 예, 단축키가 뭐였죠? Alt 플러스 insert. 그래서 함수, 함수 재정의라고 했잖아요. 재정의. 근데 어, 추상함수 같은 경우에는 구현으로 또 뜬다고 했죠. method, 함수하고 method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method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method 재정의, method 구현 이렇게 뜨면 그거를 선택하시면 된다. 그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마 세 개가 뜨지 않을까 싶네요. 세 개 떴죠? 그죠? Add, 어, subtract, 그 다음에 average 세 개 뜨죠. 그래서 확인 이렇게 해놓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균은 이게 배열로 들어오잖아요. 배열. 평균만 해볼까요? 배열을 들어오면, 예, 평균 구하려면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총합을 먼저 구해야 돼요. 총합. 총합을 구해야 여기에서 개수 나누면 얘가 뭐죠? 예, 배, 평균입니다. 그죠? 공식이 이래야 되죠? 예. 평균.
총합을 구해야 되는데 개수는 뭐 하면 되고 총합을 어떻게 구하면 되죠? 배열의 값을 다 더해야 되죠. 배열의 값을 다 더해야지 평균이 됩니다. 그래서 forEach하고 forEach 이렇게 하고요. forEach하고 네, 이렇게 되죠? 예. 어, 왜 문자열로 나오지? forEach 하는데 왜 문자열로 forEach 하고요. 예. 하고 요게 어디까지 돌려야 되나요? 얘가 배열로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얘가. 그러면 모르겠지만 예, length 하면 length까지 들어오겠죠. 그죠? 모르겠지만 length까지 들어오겠죠. 점 length 하면 배열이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점 length 하면 length까지 들어올 거예요. 그죠? 이렇게 돌리면 되겠네요. 돌리면 되지요. 그래서 배열을 가면 저희 항상 그 뭐죠? 총합 구하는 거 어떻게 되죠? 총합, 총합, 총합 어떻게 되죠? 누적합, 누적합을 해야 된다. 누적합, 누적합 형태가 어떻게 되죠? sum은 sum 플러스, 예, sum은 sum 플러스 i라고 했잖아요. i. 근데 이 i가 배열일 경우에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요? 배열 변수에 대괄호 i 이런 형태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형태로. 그래야 배열의 값이 되죠. 예, 이런 형태로. 누적합 요거 형태는 그냥 예, 익혀두시면 써먹을 때가 많다고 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sum이 없죠? sum이 없으니까 변수 하나 만들게요. int 어, sum 어, int sum 예, sum이 필요하죠. 예, 누적합을 위해서 예, 총합 변수 변수 필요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sum은 sum 플러스 i 이렇게 하면 누적합이 된다. 이렇게 했죠. 근데 지금 배열의 값을 해야 되는 i는 지금 인덱스 번호잖아요. 배열 인덱스 번호 다 더해서 어, 다 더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배열의 값을 더하려면 배열 변수의 대괄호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배열 변수 배열의 값을 더하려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거는 인덱스 번호, 배열의 인덱스 번호를 더하는 거죠. 그래서 배열 변수 이름이 뭐죠? A죠. A 대괄호 이렇게 더하면 얘가 총합이네요. 총합. 다 됐네요. 이제 총합 나누기 개수하면 평균입니다. 그죠? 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반복문 빠져나오면 sum에는 뭐가 sum에는 뭐가 들어가 있죠? 총합이죠. 배열의 총합이죠. 배열의 총합이 들어가 있지요. 그러면 변수도 또 하나 필요하네. 예. average 변수 하나 만들어 놓고 평균을 구해야 되겠네요. 평균은 더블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개수는 총 개수는 이제 a.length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나? 어, 되겠네요. 더블로 만들어야 되겠죠. 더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average를 리턴해 주시면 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이거 뭐 총합 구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예제에서. 예. 근데 이제 배열로 들어오니까 약간 또 헷갈리죠. 예, 배열 변수 i를 더하는 게 아니라 i를 더하는 게 아니라 배열일 경우 배열 변수의 대괄호 이렇게 더하면 배열의 값을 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적합 형태는 그냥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sum은 sum 플러스 i, 배열이면 배열 변수의 대괄호 i.